최근 토트넘 경기장에서 포착된 사진이 전 세계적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의 위인전을 읽고 있는 어린아이의 모습이었죠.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은 손흥민이 메시, 호날두와 같은 세계적인 선수들과 함께 위인전에 이름을 올렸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점은 손흥민이 단순히 위인전에 머무르지 않고 푸스카스상 이 회 수상이라는 전례 없는 기록을 앞두고 있다는 것인데요. 지난 맨유전에서 선보인 환상적인 코너킥 골은 이미 역사적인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손흥민의 이름은 이제 프리미어 리그 명예의 전당에 올라야 한다는 축구 관계자들의 목소리까지 더해지며 그의 위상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손흥민은 전 세계 축구 선수 중 롤모델 일 위로 선정되었는데요. 대체 왜 전 세계가 손흥민에게 이토록 열광하고 있는 것인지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인이 영국 위인전에 실렸다는 사실. 손흥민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텐데요. 영국에서 위인전이라 하면 보통 넬슨 제독이나 윈스턴 처칠 같은 역사적 인물이나 데이비드 베컴 같은 자국 축구 선수들이 주로 포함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국인 손흥민의 이름이 당당히 올라와 있다는 것은 축구계를 넘어 문화적 성취로 놀라운 일입니다. 축구 역사상 아시아 선수 중 최고라는 평가를 받는 손흥민이 위인전에 이름을 올린 것은 단순히 경기력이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그는 축구 팬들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죠. 특히 영국 위인전에 실린 첫 한국인이라는 점은 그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합니다. 이와 관련해 영국 축구의 전설 앨런 시어러는 손흥민의 위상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위인전이 단순한 기록이나 업적만으로는 실릴 수 없다. 손흥민은 스포츠를 넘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롤 모델이기에 가능했던 일이다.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그의 이야기가 영국 아이들의 교육 콘텐츠로 다뤄지고 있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시어러의 말처럼 위인전에 실린 것은 손흥민 개인의 업적을 넘어 아시아 축구와 한국 문화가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지금도 토트넘과 프리미어 리그를 대표하는 스타이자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서 그 가치를 증명하고 있는데요. 손흥민이 영국에서 위인전의 한 페이지를 차지하게 된 것은 단순한 행운이 아닌 그의 꾸준한 노력과 성취, 그리고 변함없는 겸손함 덕분일 것입니다. 그런데 손흥민이 전 세계 축구 선수 중 롤모델 일 위로 선정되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스포츠에서 롤모델로 꼽히는 선수는 단순히 경기력이 뛰어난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들은 경기장 안팎에서 행동과 태도를 통해 존경받는 존재가 되어야 하죠. 그리고 손흥민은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며 전 세계 축구 선수들 중 롤모델 일 위로 선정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단순히 프로 선수들 사이에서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전 세계 유소년 축구 선수들 사이에서도 손흥민처럼 되고 싶다는 말은 이제 흔한 표현이 되었죠. 특히 손흥민의 상징적인 찰칵 세레머니는 아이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따라하는 세레머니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심지어 라이벌 팀인 아스날의 유스팀 코치를 맡았던 잭 윌셔는 손흥민에 대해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우리 팀의 선수를 본받으라고 가르쳐야 하는데 다들 손흥민을 따라하려 해서 곤란할 때가 많았다. 라이벌 팀 코치마저 이런 말을 할 정도라면 손흥민이 축구 유망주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는데요. 손흥민은 이제 팀의 경계를 넘어 전 세계 유소년들에게 꿈과 영감을 심어주는 존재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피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손흥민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가장 많이 언급된 선수 탑 오에 포함되었으며 특히 아시아와 유럽에서 가장 존경받는 축구 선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손흥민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은 공격수로서 탁월한 능력뿐만 아니라 그의 태도와 행동으로 인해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다. 그는 지금의 축구계를 대표하는 가장 이상적인 롤모델이다. 손흥민이 롤모델로 선정된 것은 단순히 기록적인 득점 때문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경기가 끝난 뒤에도 상대 선수들과 악수를 나누고 팬들에게는 항상 미소를 잃지 않으며 언제 어디서나 겸손한 태도로 모든 사람을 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어린 선수들에게 실력뿐 아니라 인성도 훌륭한 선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죠. 이렇듯 손흥민이 전 세계 롤모델 일 위로 꼽힌 이유는 단순히 축구 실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영향력에 기인한 것입니다. 손흥민의 위상은 축구 팬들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의 이름과 세레머니는 이제 축구를 넘어 다양한 스포츠 분야에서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미국 엔에프엘 스타 선수 마일스 게럿은 손흥민의 시그니처 세레머니 찰칵 포즈를 따라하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게럿은 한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내가 가장 존경하는 스포츠 선수 중 한 명이다. 그의 세레머니는 단순하면서도 강렬하다고 밝히며 손흥민에 대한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엔에프엘 선수 중 손흥민 팬으로 잘 알려진 또 한 명은 세이컨 바클리입니다. 뉴욕 자이언츠의 대표 러닝백인 그는 경기 전후에 토트넘 유니폼을 입으며 화제를 모았고 터치다운 후 손흥민의 찰칵 세레머니를 따라해 미국 스포츠 팬들에게도 손흥민이라는 이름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미국 여자 축구 대표팀 주장 린지 호란 역시 득점 후 손흥민 세레머니를 따라한 장면이 포착되었고 호란은 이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모든 스포츠맨의 롤모델이다. 그의 겸손함과 프로페셔널함은 나를 포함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라고 말할 정도였죠.
이처럼 손흥민의 영향력은 축구를 넘어선 글로벌 스포츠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른 분야의 스포츠 선수들조차 손흥민의 경기를 즐겨보고 손흥민의 플레이 스타일과 태도를 본받고 싶다는 이야기를 전합니다. 이제 손흥민은 축구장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다양한 스포츠와 문화에서도 롤 모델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는 것이죠. 이토록 대단한 손흥민이 영국에서는 이제 그를 프리미어 리그 명예의 전당에 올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명예의 전당은 단순히 개인 기록만으로는 올라갈 수 없는 자리입니다. 리그의 전통과 위상을 드높이며 역사를 새로 쓴 전설적인 선수들만이 그 영예를 누릴 수 있죠. 이 명예로운 자리에 이름을 올린 선수로는 앨런 시어러, 티에리 앙리, 스티븐 제라드와 같은 리그를 대표하는 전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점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조차도 이 자리에 오르지 못했다는 사실인데요. 이는 명예의 전당이 단순히 개개인의 실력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리그의 역사와 전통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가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토이 애쉬 덤 디에이유 코조펜 큐이 컹 콰 벤벤. 그렇다면 손흥민은 어떨까요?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명예의 전당 기준을 이미 충족했다고 평가합니다. 손흥민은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 리그 득점왕인 골든 부츠를 수상했고 프리미어 리그 이백 경기 이상 출전해 백 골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의 꾸준함과 실력을 상징하죠. 또한 손흥민은 단순히 아시아의 축구 스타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도 프리미어 리그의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영국에서 손흥민의 존재는 프리미어 리그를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으며 그의 활약은 리그의 전통과 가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리그 역사에서 아시아 선수가 이토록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활약하며 리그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사례는 전무했습니다. 그렇기에 손흥민의 경력과 기록은 명예의 전당이라는 자리에 그 이름을 올리기에 충분하다는 목소리에 힘이 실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와 관련해 영국의 축구 레전드 마이클 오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어난 기록을 남긴 것은 물론 리그의 정체성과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한 선수다. 부디 손흥민이 프리미어 리그를 떠나기 전에 그가 이룬 모든 업적이 충분히 인정받기를 바란다. 손흥민이 써내려가는 전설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가 앞으로 남은 커리어 동안 또 어떤 기록을 세우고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죠. 손흥민은 단순히 리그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리그의 역사를 새롭게 쓰는 주인공이며 축구라는 스포츠를 통해 전 세계의 꿈과 영감을 전달하는 시대의 아이콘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랑 손흥민 선수. 그의 놀라운 업적과 뜨거운 열정은 전 세계 축구계를 뒤흔들며 한국 축구 역사를 빛내고 있습니다.